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콩콩 할미의 성경 이야기. 착한 임금 요시야. 유다왕 요시야는 여덟 살 때 왕위에 올랐어요. 왕이 되기에는 정말 어린 나이였지요. 요시야의 어머니는 좋은 분이라 어려서부터 아들에게 하나님께 마음을 바치도록 권하였어요. 요시야, 너는 항상 하나님께 정직하게 행하고 절대 나쁜 쪽으로 치우쳐서는 안 된다. 예, 어머니 말씀대로 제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성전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아니, 하나님의 성전이 왜 이렇게 낡았지? 빗물이 샐 정도가 되어 있다니. 어휴, 성전 기둥도 거의 다 부서지고 이렇게 낡은 성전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제사를 드릴 수 있단 말이야. 요시야는 낡은 성전을 다시 고칠 수 있도록 백성들에게 도움을 청하였어요. 백성들은 가난했지만 있는 힘껏 헌금을 바쳤지요. 아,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대제사장 hil기야가 성전 수리비를 보관했던 궤를 쏟다가 아주 놀라운 물건을 발견했지 뭐예요. 아니, 이, 이게 무슨 책이지? 놀랍게도 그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율법책이었어요.
이건 누군가 적군의 손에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오래전에 궤 속에 숨겨놓은 게 틀림없어.
hil기야는 너무나 감격하여 소리쳤어요.
성전에서 여호와의 율법책을 찾았어.
율법책? 제사장님, 어서 그 율법책을 제게 읽어주십시오. hil기야는 요시야 왕이 시키는 대로 율법책을 읽었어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탐내지 말지니라.
젊은 요시야 왕은 그것을 들으면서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들어보니 우리들이 그동안 하나님을 실망시키면서 우리 멋대로 살아왔도다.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대로 살았어야 하는데 날마다 우상을 숭배하면서 살아오다니 우리나라가 하나님께 벌을 받을까 두렵구나.
그 당시에는 성경을 가지고 있는 집이 없었어요. 다윗의 시와 솔로몬의 잠언 외에는 모세가 쓴 성경밖에 없었고 심지어는 임금님에게도 성경이 없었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십계명을 들어보는 요시야의 마음은 마구마구 뛰기 시작했어요.
너희는 가서 나를 위해 하나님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치 아니하였도다.
hil기야는 여선지자 훌다에게 물으러 갔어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백성에게 무서운 심판을 내리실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옛날부터 오랫동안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각종 우상을 섬기며 귀신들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님, 혹시 하나님께서 그 무서운 심판을 언제쯤 내리는지 말씀하셨습니까?
유다가 저지른 죄악 때문에 벌을 받을 것이지만 다행히 요시야 왕이 자기 백성의 죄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였으므로 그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벌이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왕이 보낸 사람들은 돌아가서 요시야 왕에게 모든 사실들을 그대로 전하였어요.
참으로 감사하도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백성들로 하여금 율법책에 있는 말씀대로 살도록 해야겠다.
요시야 왕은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백성들을 성전으로 불러 모았어요.
백성들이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순종하고 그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킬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 서약합시다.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고 율법책에 있는 말씀대로 따릅시다.
요시야 왕은 태양상을 직접 찍어버렸어요.
여봐라, 저 쇠붙이로 만든 우상들을 모세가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없앨 때처럼 가루로 만들어 버리도록 하여라.
그리고 바알신의 제단과 나무로 만든 우상들을 불에 활활 태워서 우상에게 제사했던 사람들의 무덤에 뿌렸어요. 그 후로 유다 백성들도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기 위해 각종 우상들을 불사르고 가루로 만들었지요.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자 요시야 왕은 백성들과 함께 다시 유월절을 지키며 기뻐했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요시야 왕의 이야기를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시야 왕의 시대에는 백성들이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나며 죄와 멸망의 길로 갔지만 선하고 올바른 요시야 왕의 결정과 행동 덕분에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요시야 왕처럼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을 기뻐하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